샬롬, 삼월 일일 월요일입니다. 새롭게 하나님이 허락하신 삼월 한 달, 복음의 능력으로 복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우리의 마음을 다해 주님을 의지하고 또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내 마음이 좋은 말로 왕을 위하여 지은 것을 말하리니 내 혀는 글솜씨가 뛰어난 서기관의 붓끝과 같도다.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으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왕에게 영원히 복을 주시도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가복음 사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일 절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우리는 살아가면서 삶의 위기를 직면하게 됩니다. 작은 위기에서부터 큰 위기에까지 우리는 새로운 위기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 위기를 직면할 때 우리의 삶이 흔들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함께 승승장구했던 제자들이 예상치 않은 위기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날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나님의 나라를 설교하시고 또 많은 사람들을 고치시고 그리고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강을 건너 거라사 지역으로 가자고 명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이제 예수님을 모시고 강을 건너는 중에 이미 예수님은 전심을 다해 말씀하셨기 때문에 배에서 곤하게 잠이 드셨습니다. 그런데 이 갈릴리 호수라는 것은 저녁이면은 특별한 바람이 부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큰 광풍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런 특별한 바람은 평소 불던 풍랑과는 다른 바람이었습니다. 이 표현을 직역하면은 이 큰 광풍은 메가 광풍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 풍랑은 검은 구름이 덮이고 천둥이 치고 엄청난 비바람과 또한 큰 바람을 일으키는 풍랑이었습니다. 본문에 보면 상황이 점점 악화하여 위급한 상황에 이르러 제자들은 심한 배 흔들림과 광풍에 여러 가지 두려움에 떨게 되었습니다. 광풍으로 배는 심하게 흔들리고 부딪히는 파도로 배에는 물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거라사 지역에 도착하려면 한참을 가야 하는데 배가 침몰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이르게 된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 제자 중에 가롯 유다를 제외한 모두 갈릴리 출신입니다. 이 말은 모두 어부 출신이라는 것이죠. 이들은 갈릴리 호수가 어떠한 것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 또 처음에 바람이 불고 파도가 일렁일 때 그들은 그런 이 갈릴리의 지형을 알기 때문에 두려워하지도 않았습니다. 늘 일상 있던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갑자기 천둥이 치고 비가 쏟아지고 이 풍랑이 점점점 심해지자 그리고 배에 물이 가득 차게 되자 제자들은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보면 마치 갈릴리 호수와도 같습니다. 때로는 잔잔하고 때로는 산들 바람이 불 때도 있지만 때로는 심한 바람이 불고 또 때로는 알 수 없는 풍랑과 같은 큰 풍랑이 일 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삶의 위기가 일어나는 그 상황에 대해서 때로는 이상하게 여길 필요는 없지만 그 위기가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일어날 것인지 알 수 없어서 우리는 당황하게 됩니다. 이 위급한 상황에 제자들이 당황한 것처럼 우리도 삶의 위기를 당할 때에 우리는 두려움과 당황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절대 어려움이 없을 거야. 또 예수님을 믿으면 절대 위기는 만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거나 내가 열심히 믿음 생활을 하기 때문에 나에게는 이런 어려움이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은 그것은 믿음에 대한 큰 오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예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위기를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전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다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깊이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이제 깨웠습니다. 선생님, 우리가 다 죽게 되었는데 왜 일어나지도 않으세요? 좀 일어나세요. 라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본문에는 표현되지 않았지만 아마 그 상황은 아비규환이었을 겁니다. 바람은 불죠. 풍랑은 일고 배에 물은 가득 차게 되니까 그들은 두려움과 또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정말 아비규환이 됐을 것입니다. 웬만한 풍랑에 대해서 그들도 어떻게 해야 할지는 알았지만 그러나 지금 상황은 그, 평소와는 다른 위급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미 그들의 한계를 뛰어넘는 위기의 상황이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자신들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된 것이죠. 그들은 자신의 경험을 의지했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제 자신이 스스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그 위기의 상황 속에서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위기에 직면했을 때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한 존재의 질문을 하게 됩니다. 위기는 우리의 삶의 터전을 흔들어 놓기 때문에 우리가 위기에 직면했을 때 자연스럽게 이러한 질문을 하게 되죠. 정말 내가 누구인지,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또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앞으로 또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성경에서는 우리를 분명하게 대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이고 또 죄에서 구원받아야 할 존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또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야 할 존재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자신의 경험을 의지하거나 또는 세상의 기반, 물질이나 학식이나 세상의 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결코 우리의 기초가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믿고 산다면은 그것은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삶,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면서 그것을 기초로 살아가는 삶을 모래 위에 지은 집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비가 오고 태풍이 불면 그 집은 순식간에 무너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석 위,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위에 우리의 인생의 집을 지을 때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위기에 직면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할 때 응답하신다는 그 사실, 그것을 믿을 때에 우리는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삶은, 삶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위기가 기회가 되어서 새롭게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며 하나님을 새롭게 알아가게 됩니다. 이제 제자들은 다급히 예수님을 깨우게 되고 예수님은 일어나셔서 바다를 꾸짖으시자 거짓말같이 바다가 잠잠해졌습니다. 그리고 제자들 향해 믿음이 없음을 꾸짖으시자 제자들이 심히 두려워하면서 이렇게 서로 질문합니다. 도대체 이분은 누구신가? 제자들은 그 위기를 직면하면서 예수님을 새롭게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권세 있는 말씀을 하시는 분으로만 알았다가 그런 예수님이 자연을 다스리시는 놀라운 분이라는 것을 그들은 발견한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정말 예수님 그는 누구이기에 바다도 그에게 순종하는가라는 질문으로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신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삶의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까? 그렇다면 먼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삶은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는지, 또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있는지 그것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를 위기에서 구해 주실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며 그분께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생사화복, 즉 살고 죽고 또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동시에 전적으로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이 돈이 없어서 죽겠다고 하지만 사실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죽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신다는 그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믿음 가운데에 오늘 하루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온 천지를 다스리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주를 전심으로 의지합니다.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삶의 어떤 상황에서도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주의 도움을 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